이삭이 태어나고 젖을 떼는 날이 되어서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엽니다. 아마 오늘 우리에게 돌잔치 같은 의미의 잔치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삭의 나이를 우리 많은 신학자들은 한 세 살 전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쁘게 잔치를 하는데 사라가 보았더니 이스마엘이 하갈의 아들이고 이 이스마엘이 자신의 아들을 놀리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놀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도 가끔 보면 아이들이 너무 예쁘면 이렇게 놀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뭐 장난을 쳐서 아이가 찡 울게 만들거나 뭐 짜증을 내게 만들면 그게 또 귀여워서 또 짜증을 내게 만들고, 그러면 다른 어른들이 그 놀리지 말라고 왜 계속 괴롭히냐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아마 이 이스마엘도 동생을 이렇게 막 어 장난을 치며 놀렸던 것 같아요. 이 모습을 보고 사라가 깜짝 놀랍니다. 아니, 왜 내 아들을 저렇게 놀리지? 그러면서 이 남편에게 가서 우리 안 되겠다. 우리 이 이스마엘과 하갈을 내쫓아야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만 보면 정말 사라가 이상한 사람 같아요. 아니, 아이들이 놀렸다고 그것을 좀 괴롭혔다고 좀 울렸다고 가서 쫓겨, 쫓아내는 것이 말이 될까 생각을 하겠지만, 우리가 조금 더 생각해 보면 이스마엘 역시 아브라함의 아들이었죠. 아들이죠. 만약에 이삭이 없으면 이스마엘이 아브라함의 후계자가 될 수 있는 어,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당시 이스마엘의 나이는 열여섯 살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사라 입장에서는 열여섯 살 형이 세 살짜리 동생을 막 괴롭히고 함부로 하는 모습을 보고, 야, 저 둘에게서는 우리 아들 이삭이 이스마엘을 이길 수 없겠구나. 평생 가도 저 이스마엘을 이길 수 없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겠죠. 혹 이스마엘이 나쁜 마음이라도 품게 되면 우리 아들은 큰 화를 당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라가 놀라면서 이 남편에게 가서 이스마엘과 우리 이삭을 떼어주세요 라고 하는 이 어떤 부탁은 납득할 만한 부탁이에요. 그러면 이 이야기를 듣고 아브라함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아브라함은 십일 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그 일이 매우 근심이 되었더니, 아들이 사라의, 아브라함이 사라의 이야기를 듣고 근심합니다. 어떻게 해야지? 이런 걱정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만약 여러분이 아브라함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사실 사라랑 입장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이스마엘도 이 아브라함의 자식이란 말이에요. 어떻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스마엘을 또 하갈을 내쫓을 수 있겠을까요?
이런 모습을 보면 이, 이 아브라함이 참 어, 약하고 인간적인 모습을 보면 아, 그렇게 현명하고 어, 아주 멋진 리더는 아니라는 생각을 늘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니, 만약에 아버지로서 이스마엘과 어, 하, 하갈을 다 부른 다음에 좀 타이를 수도 있잖아요. 아가, 하갈에게 또 이스마엘에게 어, 이삭을 그렇게 하지 말아라. 또 자신의 아내를 이렇게 좀 다스리고 좀 이렇게 설득시킬 수도 있는데 그저 그냥 고민하고 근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결과처럼 이 아브라함은 이스마엘과 하갈을 내쫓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아브라함이 이스마엘과 하갈을 내쫓은 것은 사라가 부탁했기 때문은 아닙니다. 우리 오늘 십이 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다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내 아이나 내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 아이들, 그러니까 이스마엘과 하갈을 내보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아브라함은 인간적으로 우리와 다르지 않습니다. 소심하고 실수도 많고 겁도 많고 또 이기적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신앙은 참 대단해요. 하나님이 명령하면, 하나님이 말씀하면 그것이 자기 딴에는 어떻게 이해되고 소화되든지 그것을 그대로 실천하며 순종하는 아브라함입니다. 그의 마음에 얼마나 갈등이 많았겠습니까? 그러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이스마엘과 하갈을 내보내라고 명령하시니 아브라함은 그들을 보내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라의 부탁과 맞아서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앞으로 묵상하겠지만 이삭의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그 귀한 이삭을 바치라고 아브라함에게 명령합니다. 아브라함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이삭을 하나님께 바칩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아브라함은 허물이 있는 사람이 맞지만 신앙적으로 보면 아브라함은 참 순종한 신앙인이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이 깊어간다는 것은 사회에서 멋진 사람이 된다는 것은 아닐 수 있지나 우리가 신앙적으로 깊은 사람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순종하는 자들이 되어가는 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점점 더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순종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제 질문을 하나님께 해야 합니다. 사라의 입장도 이해를 했고 아브라함도 왜 이 하갈과 이스마엘을 보냈는지도 우리가 납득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불쌍한 이들이 왜 쫓겨나야 하는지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 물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은 왜 허락하셨을까? 하나님은 왜 이 불쌍한 이스마엘, 어, 이 불쌍한 하갈을 내쫓았을까? 우리는 이렇게 질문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들을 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들에게 어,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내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여기서 어, 그라고 하는, 그로라고 할 때 이 그는 이스마엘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에게는 계획이 있습니다. 이삭에게도 이 이삭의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이스마엘에게도 이스마엘에게 그 민족을 이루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다만 하나님은 처음부터 이삭을 통해서 아브라함 이 민족을 이루게 하셨으니 이스마엘은 나가서 본인의 민족을 새롭게 일궈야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 이스마엘이 열여섯 살쯤 되었으면 그 당시에는 이제 거의 성인이 되어가는 나이입니다. 그러면 이스마엘은 그때쯤에는 나가서 새로운 민족을 이룰 준비를 해야 하는 시기가 된 것이죠. 이스마엘과 하갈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갑작스럽고 너무나 큰 어려움이 처한 일이지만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는 하갈과 이스마엘은 나갈 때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하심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서는 이들이 나가서 자신의 민족을 세울 시기가 되었다 하는 것이죠. 물론 이 일이 하갈과 이스마엘에게는 너무 두려운 일이겠죠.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떠올랐던 것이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 유치가 있고 유치가 이제 흔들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즘은 다 병원 가는데 예전만 해도 이렇게 실을 묶어서 딱 뺐잖아요. 근데 저희 집 아이들은 늘 제가 못하고 제 아내가 이렇게 실을 해서 아이들을 치아를, 치아를 빼줬어요, 유치를. 저는 너무 무섭더라고요. 제가 한번 다칠까 봐. 그러면 한참을 실랑이를 벌입니다. 아이들은 좀만 있다 하자. 아내는 아니다, 지금 해야 된다. 아, 좀만, 나 좀 못하겠다. 계속 이렇게 실랑이를 벌이잖아요. 됐다, 다 됐다. 이거 너, 너가 만져봐라. 흔들린다. 이거 톡 안 아프다. 아이, 잘 못하겠다. 막 삼십 분도 걸리고 막 이런 영상들도 가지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은 지금 이스마엘과 하갈에게 겠다. 너네 이제 나가서 너네로 이제 내 민족을, 너네 민족을 내가 이루게 하신다 라고 하시는데 이스마엘과 하갈 입장에서 너무 두려운 상황이죠. 다만 이때 오히려 아브라함이 순종하며 그들을 내보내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은 경험이 있어요. 자신의 집을 떠난 경험, 결코 자신의 아이를 갖지 못한다고, 못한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이 이십오 년 끝에 주신 아들을 낳은 그 경험, 어쩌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는 것이죠. 내가 저 이스마엘과 하갈을 보내는 게 너무 괴롭고 너무 미안하고 너무 죄책감이 들지만 하나님이 명령하신 일이기에 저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아브라함은 믿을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다음 날 이 이스마엘과 하갈을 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무엇을 준비시켜 주십니까? 십사 절을 보면 떡과 물 한 가죽 부대입니다. 이것을 보면 참 야박한 느낌이 들어요. 아니, 내보냈는데 딸랑 주는 게 물 가죽 부대 하나하고 떡만 줬다는 게 참 이해가 되지 않는 성경의 여러 가지 본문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그 당시 사막에서 어느 장소로 이동할 때 생존하기에 꼭 필요한 것이 바로 이 물 가죽 부대와 떡이었다고 합니다. 말린 떡과 이 물을 가지고 자신이 원하는 목적지까지 갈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갈하고 이스마엘이 자신이 원하는 거리까지 갈 수 있을 만큼의 생존에 필요한 것을 이들에게 챙겨주는 거예요. 문제는 이미 하갈하고 이스마엘의 마음은 무너졌어요. 어떻게 날 버릴 수 있지? 난 버림받았어. 이런 정말 두려움이 이들에게 가득하겠죠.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십사 절 후반절을 보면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지금 자신의 음식을 가지고 바로 목적지를 가야 하는데, 길을 찾아서 정해서 그 길을 걸어가야 하는데 지금 방황하고 있는 거야. 계속 길을 가지 못하고 방황하면서 계속 물을 마시고 있으니 물은 곧 금세 동이 나고 맙니다. 그래서 이 하갈의 마음은 그래, 이럴 줄 알았어. 무슨 희망이 있어. 절망하고 모든 것을 다 포기해버립니다. 그때 봤더니 다행히 관목, 덤물, 작은 나무들이 있는 것이 아마 뭐 요 정도 정도 되는 나무였겠죠. 그곳에 아들을 앉아서 쉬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자신은 어떻게 하냐면 화살 한바탕 거리를 갑니다. 화살 한바탕 거리라고 하는 것은 화살을 쐈을 때 날아가는 거리가 화살 한바탕 거리예요. 그 거리에 피해서 하갈이 가서 앉습니다. 왜 그곳에 갔습니까? 십육 절을 보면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하고. 지금 이 하갈은 모든 것을 포기한 거예요. 나는 남편에게도 버림받았고 하나님께도 버림받았고 나는 이제 끝났어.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고 나는 뭐 인적도 없고. 그런데 아이가 죽는 것을 보지 못하겠으니 한바탕 떨어져서 그곳에서 울며 부르짖고 고통스러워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 하갈을 찾아오세요.
그래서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 십구 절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아멘. 천사가 하갈의 눈을 밝혀 눈을 뜨게 합니다. 그때 보았더니 자신의 곁에 뭐가 있습니까? 샘물이 있는 거예요. 가서 샘물에 물을 받아다가 빨리 뛰어가서 아이에게 물을 줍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면 이 샘물은 처음부터 있었을까요? 갑자기 생긴 걸까요? 갑자기 생겼으면 아마 하나님이 성경에 이렇게 기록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물을 쳐, 뭐 땅을 쳐서 물을, 샘물을 만드셨다라든지 물을 하나님이 이렇게 샘을 만드셨다라고 했을 텐데, 오늘 성경을 보면 이 눈이 어두운 하갈이 눈이 밝아졌다라고 이야기해요. 샘물이 있었는데 보지 못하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얼마나 아찔한 상황입니까? 지금 이들은 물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포기하고 모든 것을 죽이려, 죽으려고 하고 있는데 바로 그 옆에 뭐가 있었던 거예요? 샘물이 있었다는 거예요. 지금 하갈이 보지 못하는, 이것만이 아니었죠. 처음에 길을 가야 하는데 이 하갈과 이스마엘은 길을 찾지 못해서 방황해서 그 길을 헤매고 있었어요. 가장 큰 것은 이 하갈과 이스마엘은 무엇을 보지 못합니까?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이 이스마엘로 민족을 이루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하갈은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혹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도 하갈처럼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 곁에 샘이 있는데, 우리 곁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우리가 가진 떡과 물, 가죽 부대가 우리를 일용할 양식으로 충분히 힘을 줄 수 있는 것인데, 우리가 그것을 부족하게 여기고 우리 옆에 샘이 없다 여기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 여기며 있지는 않습니까? 천사가 찾아가서 하갈의 눈을 밝힌 것처럼 오늘 이 예배가 우리의 눈을 밝힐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옆에도 샘이 있고 여러분이 가진 떡과 물, 가죽 부대도 여러분에게 일용할 양식이 되어줍니다. 무엇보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계획이 늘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말씀 십칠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어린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아멘.
하나님이 지금 누구의 소리를 듣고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하갈의 외침이 아니라 아이의 소리를 듣고 왔다는 거예요. 굉장히 의미 있는 성경 말씀입니다. 사실 하갈은 모든 것을 포기하고 이스마엘을 저 나무에 놓고 자기는 화살 한바탕으로 버리고 떠납니다. 포기한 것이죠. 근데 하나님이 그 아이의 소리를 듣고 찾아가 그 아이를 다시 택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아이를 민족의 조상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우리가 많이 계속 창세기에서, 창세기를 통해서 본 장면 아닙니까? 아브라함이 사라를 보내고 저 포기했을 때 하나님이 다시 사라를 되찾아 주셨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지만 아브라함이 그 약속을 믿지 못했을 때 하나님은 다시 찾아가서 아브라함에게 그 약속을 새로 주신 것과 같은 은혜가 하갈과 이스마엘에게도 그대로 내려지고 있는 것이죠. 하갈은 포기했지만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고 그의 꿈을, 그의 은혜를, 그의 아들을 지켜주십니다. 때로 우리가 우리의 꿈을, 우리의 희망을, 우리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버릴 때가 있습니다. 하갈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자신의 아들을, 자신의 모든 것을 저 화살 한바탕 거리에 두고 포기한 것처럼 우리도 그럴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힘을 못, 믿지 못하고 우리가 바라는 것들을 저 멀리 화살 한바탕 거리에 내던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서 말하듯 우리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은 아이의 울음소리를 듣고 그 아이를 다시 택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버릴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포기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 주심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다시 붙잡고 이스마엘이 정말 큰 민족의 또 조상이 되어 간 것처럼 우리의 꿈을 붙잡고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